이제 잠시 후 엘지 트윈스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
칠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칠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이루수 안치홍.
선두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한 개의 홈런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헛스윙. 이 구는 볼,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기다립니다. 매섭게 돌려봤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히팅 포인트를 앞쪽에다 둘 것이라는 것을 예상을 하고 바깥쪽으로 투구를 했습니다.
들어옵니다. 삼진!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놓았습니다.
이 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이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일 푼 다섯 개의 홈런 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변화구 주자 없는 상황. 빠졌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원 앤 투.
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.
볼 카운트는 원 앤 투. 스윙 삼진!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
삼 번 타자
삼 번 타자 터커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구 리 한 개의 홈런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초구를 어떤 구종을 선택하느냐예요.
원볼 때렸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. 타자 주자 이 루에서 멈춥니다.
사 번 타자.
득점권 상황에서 로하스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삼 푼 육 리 여덟 개의 홈런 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볼, 원볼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이 구째 몸쪽 스트라이크 존 들어왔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변화구로 가지 않고 빠른 볼로 갔던 것이 타이밍을 뺏었던 것 같습니다.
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.
투볼 투 스트라이크.
욕심을 부릴 만한 그런 카운트였죠.
들어옵니다. 삼진! 양팀 점수 없습니다.